여러분 반갑습니다. 저는 김재령 색소폰 채널의 김재령입니다. 여기는 원동이에요. 이제 벚꽃도 막바지예요. 아마 내일쯤 강풍 불면 다 떨어질 것 같은데요. 너무 예쁘죠? 이렇게. 이게 실개천인지 뭔지는 모르지만 너무 예뻐갖고 제가 내려갖고 지금 영상을 담고 있어요. 너무 예뻐서. 수양버들 그리고 벚꽃 마을도 예쁘고요. 그래서 제가 잠깐 영상을 담아 드릴게요. 이렇게 돼 있어요. 여기가 오솔길처럼 시골 오솔길 너무 예쁘죠? 이제는 이런 길이 좀 많이 정겹죠. 나이가 들어간다는 증거입니다. 제가 수양버들 이런 녹색이 너무 좋아요. 저는 일요일인데도 여유로움이 느껴지죠. 너무 예뻐요. 제가 힐링이 되고 있어요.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? 아, 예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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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뻐. 이 일을 어떡할까요? 오, 꽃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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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려요. 꽃눈 꽃눈. 대박 꽃눈. 오, 꽃눈. 오, 꽃눈 꽃눈 꽃눈. 오, 대박 대박. 오, 와, 오, 진짜 한상해. 꽃눈 내려요. 꽃눈. 오, 이 일을 어떡해, 이 일을 어떡해. 오, 환상적이지만 꽃이 다 떨어졌어. 너무 아까워요. 어떡해 어떡해. 아, 나 몰라. 오, 꽃눈 꽃눈 꽃눈.
너무 좋아요. 너무 좋아. 너무 이쁘죠? 와, 여유로움이 느껴져요. 여유로움. 오, 여러분도 꽃눈 보여요? 꽃눈? <laughs> 오. 우와, 한상, 한상. 오, 꽃눈. 우와, 꽃눈. 오. 우와, 대박, 대박. 저는 힐링하고 있어요. 힐링, 힐링. 이렇게 힐링하고 에너지 받아서 또 열심히 활동을 해야 되겠죠. 여기 그네 있어요. 그네, 그네. 오, 그네. 지금까지 김재령 색소폰 채널의 김재령이었습니다. 오늘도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 여러분들 좋은 날 되세요.